전 기구 얼마르 해서 여기 얼마는 미크차트라는 그 원어상의 뜻은 끝, 극단이라는 의미로서 끝에서 끝까지라는 말의 단축형으로서 미카체 아트 카체라는 그런 귀절인데요. 개역 성경에 우리 성경에는 해석하기를 약간이란 의미와는 사실은 조금 다릅니다. 이 말의 의미는 거의 대부분의 그 뜻, 그러니까 끝에서 끝, 그러니까 거의 모든 그 성전 기물을 탈취해 갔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 다음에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그 성물들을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합니다. 그래서 시날 땅 하면 어서 들어본 이름이죠. 여러분들 시날 땅이 어디에 나오죠? 창세기에 나오죠.
창세기에
네, 창세기 그 바벨탑 사건에 그 시날 땅 나오죠. 네. 그래서 이 시날 땅 그러면은 창세기에도 그 단어가 나오고 스가랴서에서도 보면은 그 시날 땅이 나오는데 이 바벨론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한편 이 자기들의 신, 바벨론의 출신인 그 벨 신을 말합니다. 그리고 마독, MARDUK라고도 표기하는데 그들의 신이 모든 다른 신들의 우두머리 격이 되는 신이라고 그들은 말합니다. 그래서 그 신전에 그 예루살렘에서 가져간 그 성기를 다 그 창고에 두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이 자기 신의 신전에 해당하는 원어 바이트가 집, 나라, 신전 등의 다양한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는 이 벨의 신전을 가리킨다고 보면 이해가 되실 것 같고요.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서 이 보물 창고는 국가의 중요 기물이나 귀한 전리품들을 보관하는 일종의 보관 창고로서 여기서는 그 창고가 신전 안에 속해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성전의 기물들이 바벨론의 신 벨의 신전에 보관되었다는 사실은 앞으로 그 후에 사무엘상 4장 6장에 걸쳐서 언급된 이 블레셋의 법궤 탈취 사건 여러분들 아시죠? 블레셋군이 법궤를 탈취해 가잖아요. 그 사건으로 인해서 재앙의 기사를 성경은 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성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신전에 보물창고에 넣은 것을 거기와 비슷한 그러한 행위로서 그 저지른 바벨론의 미래에 닥칠 그 파멸을 암시한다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국가 간의 전쟁은 그 국가가 섬기는 신들의 전쟁이었다고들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항상 전쟁 전에 자신들의 신들에게 먼저 기도를 올리고 그리고 전쟁을 하는데, 그 전쟁에서 이긴 나라들은 자기들의 신이 너희들의 신보다 더 강하기 때문에 이겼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모든 전리품, 그 성물들을 자신들의 신전에 바쳤던 그러한 풍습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현 시점으로 돌아와서 요즘 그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으로 인하여 세상 사람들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와 그리고 유대인에 대하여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로서 이 현실이 우리가 겪고 있는 시점에서 우리의 처지 상황과 이스라엘의 역사와 성경이 말하는 유대인이란 누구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비교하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반적으로 말하기를 우리가 유대인은 유대교를 신앙으로 가지고 있는 종교 집단이며 역사적으로는 히브리인, 또 유대인 민족으로서 인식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은 세계 각지에 거주하고 있으며 다양한 문화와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고대 이스라엘에서 비롯된 유대 민족의 후손으로 유대교의 신앙과 유대인의 정체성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의 기원을 보면 유대인의 기원은 고대 이스라엘의 12지파, 곧 야곱, 이스라엘의 12아들을 기원으로 하는 족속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들은 약 4,000년 전부터 가나안 땅, 지금의 이스라엘 지역에서 살아왔으며 다른 종교나 문화와 구별되는 독특한 신앙과 문화를 형성해 왔습니다.
유대인은 유대교의 유일신 여호와의 신앙을 따르며 유대교의 성경인 타나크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여러분들 이 타나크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No.
타나크. 히브리 말인데 히브리 바이블을 타나크라고 하는데 이게 유대 경전으로서 우리 기독교의 구약 성경에 대응하는 경전입니다. 이 경전 이름이 타나크는 히브리 성경을 구성하는 세 분류명인 토라 아시죠?
네.
율법서 토라, 모세오경의 토라, 그 다음에 네비임이라고 있어요. 예언서를 네비임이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케투빔, 성문서를 케투빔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합쳐서 늘려서 쓴 형태가 타나크인데 이 각 분류명 맨 앞 글자를 따서 약칭 타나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토라의 타, 트, 그 다음에 예언서의 네비임, 나, 네를, 그 다음에 케투빔, 크, 케를 마지막에서 타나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말하는 이 타나크는 토라와 네비임과 케투임을 합한 그러한 경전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들 율법서와 예언서 그리고 이 성문서를 그들이 가지는 하나님과의 관계, 윤리 그리고 사회적 책임 등을 그들은 가장 중요시하며 유대인의 정체성과 유대인 사회의 기반을 형성하는 근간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는 우리 대한민국에는 헌법이 있잖아요. 그리고 미국에는 뭐가 있죠? Constitution, 그렇죠? 네. 미국 그 독립 그 헌법 뭐라 그러나요? 건국 이념이죠. 유대인들은 바로 이 타나크, 모세 오경과 예언서, 그 다음에 그 성문을 합쳐서 그들의 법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 타나크는 대략 기원전 BC 1500년에서 BC 400년대 사이에 주로 이 바빌로니아, 팔레스타인, 이집트 등의 지역에서 구전으로 전해지던 이야기들을 기록한 경전들이 오랜 세월을 거쳐서 한 권의 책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교의 전통에 따라 총 24권으로 구성되어 있고 우리 기독교 역시 이를 경전으로 받아들였는데 교파마다 조금씩 서로 다른 분류법을 사용을 합니다. 유대교의 이 타나크와 기독교에서 공인된 구약 성경은 실상 몇몇을 제외하고는 내용상 거의 일치하나 경전을 나누는 분류에서 조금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이는 유대교와 기독교에서 경전의 목록을 확정하고 정할 당시에 따랐던 그 전승의 차이에 근거를 합니다. 애초에 이 타나크는 여러 다른 지역에서 쓰인 기록의 묶음이었고 원문은 존재하지 않으며 그러하기 때문에 원문에 가깝다고 여겨지는 여러 판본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지역 및 시대에 따라서 서로 다른 판본과 그 낙본들이 생겨나서 이를 하나로 묶는 그런 과정에서 어떤 것을 경전으로 삼을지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하였습니다. 특별히 유대교에서는 히브리어로 쓰인 판본이 남아있는 문서를 주 대상으로 경전화 작업을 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타나크는 기원전 4세기에 오늘날의 모습으로 체계된 것이라고 전통적으로 주장되어 왔으나 최근의 연구에서는 그 후 2세기경에 이르러서 유대교 안에서 경전화 작업이 완료되었다는 설이 유력시되고 있습니다. 한편 이 기독교에서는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에서 만들어진 성경 번역본이 있죠. 그게 뭡니까? 우리 기독교 성경의 그 오리지널 본인데,
70인용, 70인용이라고.
네, 70년, 영어로는 Septuagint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라틴어로는 Septuaginta라고 해요.
Septuagint.
이게 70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현재 존재하는 구약 성경 번역판 중에 가장 오래된 판본 가운데 하나입니다. 기원전 BC 300년경에 고대 그리스어인 그 코이네 그리스어 또는 헬레니즘 그리스어로 헬라어로 작성되었으며 현대에 제작된 많은 기독교 구약 성경의 원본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역사적 배경을 잠깐 얘기하면 주전 BC 333년에 알렉산더 대왕이 페르시아 제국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고대 근동 지역은 헬라어 문화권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그 지역에는 헬라어가 공식 언어가 되었고 히브리인도 모국어인 히브리어를 잊어버리게 되고 헬라어에 익숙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들을 위하여 헬라어로 된 구약 성서가 필요하게 되었으며 그 결과 헬라어 구약 성서인 70인역이 번역되었던 것입니다. 이때 전통적인 39권의 구약 성서 외에 15권의 책들도 많은 사람들로부터 권위 있는 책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39권의 15권의 책이 합쳐져서 소위 알렉산드리아 정경이 바로 이 70권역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얌니아 종교회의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Council of Jamnia라고 영어로는 하는데 이 얌니아 종교회의는 이 기원 후 AD 70년 그 예루살렘 성전 붕괴 사건 아시죠? AD 70년 그 성전 붕괴 이후에 유일하게 살아남은 유대 종교의 일파였던 그 바리새파 아시죠? 바리새파가 유대교를 재건하고 성전 없는 유대교를 구성하였던 그러한 종교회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 얌니아 종교회의에서 이 앞에 말한 15권의 책을 정경으로 인정하지 않았고 그 결과 15권은 외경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15권의 그 각 명칭을 살펴보면 에스라 1, 에스라 2, 토비트, 유딧, 에스더 속편, 지혜서, 집회서, 바룩, 예레미야의 편지, 아자리아의 기도와 세 젊은이의 노래, 수산나, 벨과 뱀, 므낫세의 기도, 마카베오 1, 마카베오 2 이렇게 15권이 있습니다. 그러나 캐톨릭에서는 이를 정경이라 하여 이 마카베오 1하고 마카베오 2, 지혜서, 집회서, 유딧, 토비트, 바루소빗, 에스더, 다니엘, 그 그리스어 추가 부분과 예레미야의 편지, 수산나, 벨과 뱀, 세 젊은이의 노래를 구약 성서의 일부로 인정을 합니다.
또한 그 동방 정교회는 위에 이 이정경 모두와 마카베오가 누구죠? 그 마카비 그 혁명의 마카베오를 얘기하는 거예요. 마카베오 3과 에스드라 1, 에스라 2까지 제2정경으로 인정을 합니다. 이와 같이 이 70년인 역에서는 이른바 이 제2경전은 기독교에서 구약 성서 가운데 헬라주의의 그 요소가 많이 담긴 부분으로 히브리어나 아람어가 아니라 코이니, 그리스어로 집필된 9개의 문서를 따로 부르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제2경전이 어떠한 종파에서는 정경이지만 또 다른 종파에서는 외경인 성경 문헌들을 가리키는 말로 우리가 대처해서 씁니다. 주로 우리 개신교에서는 이를 외경이라고 말하며 카톨릭 정교회, 오리엔트 정교회, 아시리안 정교, 동방 정교회, 동방 교대 고대교회에서는 종파에 따라서 이 정경인 구약 문헌을 가리키는 말로 쓰기도 합니다. 그 캐톨릭에서는 이 제2경전이라 불리는 7개의 서적 및 2개의 정경 추가분이 포함되어 있으나 히브리어로 된 사본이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유대교에서는 이 정경의 대상에서 제외됐던 이것이 나중에 이 여러분들 사해에서 문서가 발견된 사건 기억나세요? 사해 사본? 예. 그 사해 문서에서 제2경전의 일부가 히브리어 판본으로 된 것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이 히브리어로 된 사본이 없었기 때문에 15개의 이 경전을 유대계 정경에서 대상에서 제외를 시켰는데 나중에 그 사해 사본에서 히브리어로 된 판본이 발견이 된 거예요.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직까지 묻혀서 나오지 않은 부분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그래서 16세기 종교개혁 이후에 서방교회, 그 개신교회는 보편교회 전통에 따라서 이 부분을 교리에 근거하여 정경이 아니라 혹은 교리의 근거를 둘 수 없는 것으로 구약 성경의 외경으로 구분을 하였고, 천주교에서는 대조적으로 교리 근거인 정경으로 이 제2경전을 활용하였습니다.
그런데 앞에 말씀드린 대로 1950년대에 출토된 사해 문서에서 이 제2경전의 일부가 히브리어 판본으로 발견되면서 천주교 그 측에서는 이는 히브리어 문건이므로 경전으로 활용 가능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Motion detected at the front door.
참고로 정경으로서의 신약 성서와 대비하여 신약 성서의 외경도 많이 있습니다. 그 예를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이 대표적인 것으로 제1야고보 복음, 도마 복음, 그 다음에 예수님의 유아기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아르메니안 복음이 있고, 니고데모 복음, 바돌로매 복음, 애굽인 복음, 베드로 복음, 안드레 행전, 도마 행전, 빌립 행전, 바울 행전, 베드로 행전, 바울의 편지, 제3 고린도 전서, 사도들의 편지, 베드로의 묵시록, 바울의 묵시록, 도마 묵시록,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스데반 묵시록 등이 있습니다. 이 정경 목록 결정 과정에 대해서는 다음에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유대인의 역사를 잠깐 살펴보면, 유대인은 역사적으로 다양한 어려움과 학대를 겪어온 민족입니다. 특히 근대 그 제2차 세계대전 중에 나치 독일의 홀로코스트로 인해서 수많은 유대인이 학살을 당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유대인은 다른 나라로 이주하거나 대전 후에 유대 국가인 이스라엘의 독립으로 인하여 그곳으로 많이 이주하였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역사와 정체성을 유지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적인 그러한 업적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발간된 유대 민족은 언제 그리고 어떻게 발명되었는가 하는 책이 있어요. 이게 원 제목은 The Invention of the Jewish People, The Invention of the Jewish People의 원제목이. 이 책은 24개국 언어로 번역이 되었으며 전 세계 언론과 학자들로부터 크게 주목받은 문제 작품입니다. 지은이는 이스라엘 텔아비브 대학교 역사학 교수로서 폴란드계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나서 2살 때 부모와 함께 이스라엘로 이주해서 그곳에서 성장한 유대인입니다.
오늘날 다시 여러분들 뉴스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내셔널리즘이라고 들어보셨죠? 요즘 들어서 다시 득세하는 이 민족주의에 대한 가장 통렬한 비판서로서 그는 말하기를 이 민족이란 개념은 허술하다. 왜냐하면 혈연 관계를 기반으로 오랜 세월 동안 고정된 동질 집단을 유지하기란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수많은 전쟁과 이동, 이주를 겪으면서 타 집단과 섞이지 않고 민족의 순수성을 지킨다는 것은 불가능한 꿈이다라고 그는 말합니다. 그래서 모든 민족 국가는 하나의 민족임을 증명하기 위해 자신의 과거에 대한 신화와 조작된 역사를 창조한다고 말하면서 이 신화가 길고 찬란할수록 국민을 통합된 집단으로 이끌기 쉽다고 그는 주장합니다. The Invention of the Jewish People 번역된 만들어진 이 유대인은 이런 신화에 건설된 나라, 곧 현재 이스라엘의 역사적 진실에 깊이 다가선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00년의 유랑 속에서도 끝내 살아남아 옛 고향 땅을 되찾은 어느 뛰어난 민족이라는 서사는 이스라엘 존재 이유를 설명하는 역사적인 사건 기록입니다. 그러나 저자는 이 서사가 완전한 허구임을 밝히면서 광야의 유랑은 없어, 유랑? 40년 동안 광야에서 유랑했던 그러한 사실은 없었다고 말하고, 따라서 고향 땅에 남은 이들도 같은 뿌리의 사람들이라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 자신이 유대인이자 이스라엘이기도 한 저자는 이런 작업을 통해 단일 종족으로서 유대인이라는 신화, 단일 국가로서 이스라엘이라는 그 신화를 해체하고자 합니다. 유대인의 나라는 그 이념이 오늘날 이스라엘의 그 폭력적인 패권주의를 정당화하고 그러한 그 정당화 과정에서 이제는 오히려 반유대주의를 부채질하는 이데올로기로 이것이 작용하고 있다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가장 큰 의의는 민족이라는 단어가 그 구성원에게 어떤 든든한 정체성을 제공하는 기능뿐 아니라 동질성이라는 그런 이름 아래 내부 불평등과 배제의 정치를 강화하는 기능을 한다는 것을 뚜렷이 보여준 데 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을 넘어 세계의 거대 유대인 권력에 도전하는 이 책이 출간 직후에 24개 언어로 번역되고 유명 언론과 학자들로부터 큰 주목을 받은 이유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이 책을 잠깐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는데 이 사람이 주장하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잠깐 우리 토론을 갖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그 하마스의 전쟁으로 인해서 미국의 60% 미국인들은 이스라엘을 지지를 한대요. 반면에 40% 본토 미국인이 아니라 이주한 사람들, 그리고 유색인들 중에는 거의 70%가 그 반대입니다. 팔레스타인을 지지를 한대요. 우리는 그러한 미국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유색인종으로. 그러면 지금 이 저자 이름이 샬로마 샌드라는 사람인데 이 유대인이 자기 나라의 그 역사에 대해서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사건들을 그는 신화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그 이스라엘이 행하고 있는 그러한 어떤 정치적인 모든 그 뭐라 그럴까요? 패권주의적인 폭력적인 그 사건들이 오히려 반유대주의를 부채질하는 이데올로기로 작용하고 있다고 그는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시 한번 좀 더 제가 설명을 드릴까요?